Can't stay quiet no more. Let's break down the walls with a roar. Let's start a revolution. Stand up all together now. Let's make a scene, make history. Here we go. Up on your feet, rise up and scream and let them all know.
오늘 경기는 승리를 향한 두 팀의 열정이 가득합니다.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 오늘 원정팀의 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공을 안정적으로 돌립니다. 전진 패스를 선택합니다. 소극적인 백패스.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뒤로 돌려줍니다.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전진 패스를 선택합니다. 압박에 밀려 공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스로인으로 다시 시작됩니다. 스로인으로 다시 시작됩니다. 전반 중반을 지나며 두 팀 모두 적극적인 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깔끔한 침투 패스예요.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강력한 한방. 골! 볼이 차였고 경기 시작됩니다. 고급 수비로 공격을 끊습니다. 공을 탈취합니다. 전진을 끊어내는 멋진 개입입니다. 스루 패스. 아주 절묘한 인터셉트. 중앙으로 스루 패스.
경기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붙이며 리드를 잡았습니다. 종이 한 장 차이로 벗어납니다. 깊게 찔러줍니다. 경기를 정말 잘 읽네요. 스루패스 시도합니다. 전진 패스를 선택합니다. 패스를 찔러줍니다. 당장의 위기는 넘겼습니다. 아쉬운 클리어입니다. 볼을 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무조건 골문으로 보냈어야죠. 아쉬운 슈팅입니다. 후방에서부터 전개합니다. 소극적인 백패스. 살짝 찔러주는 패스. 깔끔한 침투 패스예요. 좋은 스루 패스입니다. 스루 패스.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었던 전반전이었습니다. 드디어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과감하게 공을 뺐습니다. 뒤로 돌려줍니다. 스루패스 시도합니다. 볼을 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카드가 안 나온 걸 보면 선수가 운이 좋았습니다. 프리킥 준비합니다. 들어가나요? 엄청난 파워입니다. 오늘 완전히 물올랐습니다.
점수는 앞서고 있지만 방금 상황은 경고 신호입니다. 측면으로 연결. 효과적인 클리어링. 판단이 아쉬운 장면입니다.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깔끔한 침투 패스예요. 1대1 돌파, 좋은 드리블입니다. 스루 패스. 패스를 찔러줍니다. 볼을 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세하게 찔러주는 슬라이드 패스. 골키퍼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골문을 향한 슈팅! 골망을 가릅니다. 팬들도 열광할 만한 장면입니다. 경기 다시 시작. 볼을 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좋은 스루 패스입니다. 패스 타이밍을 고민하고 있어요. 중앙으로 스루 패스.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스루 패스. 강력한 한방. 크로스바를 강타합니다. 나이스 플레이입니다. 뒷공간을 제대로 노립니다. 멋진 수비로 위기를 벗어납니다. 공이 라인을 벗어나 골킥으로 이어집니다. 전혀 맞지 않은 아쉬운 시도입니다. 크고 길게 찹니다. 스루패스 시도합니다. 종료 휘슬과 함께 최종 스코어가 나왔습니다. 경기 종료입니다. 정말 멋진 경기였습니다.